번입니다. 에프엑스가 x제곱 마이너스 육엑스제곱 플러스 오엑스일 때 어, x가 영에서 사까지 변할 때 평균 변화율하고 f prime a하고 서로 같게 하는 이 범위 안에 있는 a의 모든 곱이 p분의 q랍니다. 그때 p 플러스 q를 구하는 거죠. 그럼 일단 평균 변화율부터 구해보면은 영에서 사까지 변해야 되니까 x가 사 증가할 동안 y는 자 에프사 마이너스 에프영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에프사는 뭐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에프사 얼마입니까? 에프사가 <coughs> 육십사 마이너스 십육 곱하기 육, 육, 삼, 구십육, 그 다음에 이십 이래가지고 어, 팔십사 마이너스 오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네. 그치? 어, 그래서 여기다 올리면 사분의 어차피 에프영은 영이니까 마이너스 십이가 될 거고 어, 이 평균 변화율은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. 맞죠? 평균 변화율 마이너스 삼. 그럼 이제 f prime a 해야 되죠. 에프엑스 미분해서 이제 뭐 a 넣는 거니까 f prime a는 얼마냐? 뭐 삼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에이 그리고 플러스 오가 되겠죠. 이거랑 이거랑 이제 똑같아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거랑 같다라고 놓으면 어떻게 될까? 어, 삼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에이와 플러스 오 그리고는 마이너스 삼이 같다. 이렇게 해서 넘어오면 삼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에이 어, 플러스 팔이 되죠. 그래서 이걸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a의 곱은 <clears throat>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면 되는 긴 하는데 혹시나 또 a가 범위가 아닐 수도 있으니까 일일이 다 확인을 해보면 근을 구해볼까요? a가 어떻게 되죠? a는 어, 근과 계수, 자 근의 공식 삼분의 마이 육 얼마 루트. 예, 그래서 삼십육 마이너스 어, 삼 이십사가 되겠죠. 그래서 삼분의 육 얼마 루트 십입니까? 그럼 이 루트 삼이죠. 자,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육 마이너스 이 루트 삼도 양수기 때문에 양수고, 그럼 이제 사 안에 들어가야 된다, 그지? 육 플러스 이 루트 삼은 들어갈까? 사 안에? 어느 정도 되는 수죠? 육 플러스 이 루트 삼이 예를 들어 육 플러스 이 루트 삼이 자 삼분의 해가지고 이랑 자 삼분의 이 루트 삼이랑 하면은 한 사는 들어가겠다, 그지? 어 들어가겠. 그럼 두 개, 두 개 다 돼. 그래서 이거 두 개의 곱이야. 그럼 이 두 개의 곱은 어디 있어? 근과 계수의 관계로 하면은 얼마일까? 삼분의 팔이겠죠. 그래서 삼분의 팔이 되겠고 정답은 십일이 되겠습니다.